안녕하세요. 부뚜막 해경입니다. 오늘은 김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, 요즘 제철이죠, 김이. 저는 김을 곱창김을 준비했습니다. 곱창김 다섯 장인데 제가 미리 좀 구웠어요. 어, 곱창김도 되고 일반 김밥용 김, 파래김 다 되는데 이게 그램수를 재어보니까 곱창김은 삼 그램 정도 되고 일반 김은 이 점 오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곱창김 다섯 장인데 만약에 집에 곱창김이 없으면 일반 김 한 여덟 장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이걸 먼저 위생팩에 넣고 부시겠습니다. 이렇게 부순 김을 이 볼에다 담아 놓고 이후에 계란 두 개를 넣겠습니다. 계란 두 개를 넣어서 이걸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. 김하고 같이. 이게 김하고 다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 여기에 두부를 넣겠습니다. 두부 백 그램인데 렌지에 이 분 정도 돌려서 수분을 뺐습니다. 이거를 김하고 같이 곱게 으깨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다 섞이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김이 이렇게 불어, 불어오르거든요. 그럴 때까지 집에 있는 어묵 한 장 오십 그램이에요. 한 장을 준비해서 돌돌돌 말아서 얇게 썰겠습니다. 당근 이십오 그램, 어묵하고 같은 모양으로 썰어서 다지겠습니다. 청양고추도 곱게 다지겠습니다. 어, 약간 매운맛에 미, 어, 김하고 같이 넣으면 감칠맛이 극대화해서 이 매운 청양고추를 넣었는데요. 만약에 아이들이 먹는다 이러면 청양고추 대신 다른 거 대처하셔도 됩니다. 뭐 맛살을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새우를 곱게 다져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씨는 다 같이 넣겠습니다. 예, 매운 걸 원체 못 드시면 씨 빼고 그냥 고추만 다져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쪽, 쪽파 여섯 대 준비했습니다. 쪽파 없으면 대파 파란 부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즘 달래가 또 많이 나오죠. 달래를 넣으셔도 되고, 어, 깻잎 있으면 깻잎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팽이버섯 이십 그램입니다. 어, 집에 팽이버섯 말고 느타리 버섯이나 새송이 버섯 있으면 그것도 같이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아까 김 불려둔 것 위에 방금 채 썬 모든 재료를 넣고 같이 섞겠습니다. 여기에 밑간은 다진 마늘 반 스푼, 다진 마늘은 꼭 넣어주세요. 이게 요-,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. 소금이나 꽃소금이나 맛소금, 저는 맛소금 반 스푼 넣었습니다. 들기름 한 스푼, 후추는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. 여-, 지금 제가 준비한 거는 반 스푼이에요. 노란자만 하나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재료를 같이 섞겠습니다.
이렇게 충분히 섞으면 고루고루 양념이 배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후라이팬에 동그랑땡 모양처럼 붙여 보겠습니다. 중약불에 잘 달궈진 후라이팬에 한 수저씩 떠서 올리겠습니다. 센 불에서 하면 금방 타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중약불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살짝만 눌러주시면 돼요. 그렇게 오래 굽지 않고, 어, 김하고 다 구워서 였기 때문에 계란물만 익으면 금방 내시면 돼요. 이 어묵이 이렇게 저는 길게 썰었는데 이게 싫으면, 어, 채소처럼 곱게 같이 다져, 다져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김전이 완성이 됐습니다. 어, 저는 김을 다섯 장을 넣었는데 김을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넣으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. 어, 집에서 김 구워만 드시지 마시고 김전 가지고 맛있는 명절 보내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엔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